안녕하세요. 팁앤액션 액션몰입니다. 로데 SC7 변환 케이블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데 SC7 케이블은요, 4극을 3극으로, 3극을 4극으로 바꿔주는 극성 변환 케이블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 촬영용 DSLR 카메라나 캠코더 같은 카메라용 마이크를 스마트폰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변환해주는 변환 케이블입니다. 이 제품을 직접 한번 연결해 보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로데 제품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라는 마이크가 이렇게 보시면 이 마이크는 이제 영상 촬영이 가능한 뭐 DSLR이라든지 캠코더라든지 이런 카메라용 전용 이제 마이크인데요. 이 마이크는 케이블이 분리가 가능합니다. 자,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의 케이블을 이렇게 빼내시고 로데 SC7 케이블을 가지고, 자, 3극은 3극 여기 마이크 본체에 꽂아주시고 변환된 4극을 자, 스마트폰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자, 이 영상 촬영용 카메라용 마이크가 스마트폰용 이제 마이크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1대1로 교체된 케이블을 통해서 이제 스마트폰용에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제품 이외에도 로데 제품들 중에는 로데 와이어리스 고라는 무선 핀 마이크도 있지만 지향성 마이크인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라는 제품도 마찬가지로 DSLR 카메라나 캠코더용 이제 마이크인데요. 이 마이크도 역시 뒤에 이 케이블이 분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케이블을 빼내시고, 자, 로데 SC7 케이블을, 자, 극성은 항상 똑같이 맞춰 주셔야 돼요. 여기 4극을 카메라 여기 마이크에 꽂아 주시면 이게 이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자, 3극용 마이크이기 때문에 3극을 똑같이 3극에 이렇게 마이크 뒷부분에 꽂아 주시고 변환된 4극을 스마트폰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이 영상 촬영이 가능한 전용 마이크를 스마트폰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자, 예외가 있는데요. 어떤 제품이 있느냐? 자, 로데, 여기 보시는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라는 제품은, 이 제품은 출시된 지가 굉장히 오래된 이제 마이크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 7, 8년 전에 구입했는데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이블이 분리가 불가능하도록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당연히 1대1 교체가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은 로데 제품 중에 SC4라는 이런 또 변환 어댑터 케이블이 있습니다. 자, 핀이 안 맞네요. 자, 이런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이 케이블을 이용하셔야 스마트폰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3극, 3극 꽂아주시고 4극을 이렇게 스마트폰에 연결해 주셔야 카메라용 마이크를 스마트폰에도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구분이 조금 가능하시겠죠? 자, 이런 케이블이 교체가 불가능한 제품들은 SC4라는 이런 어댑터를 통해 가지고 추가적으로 어댑터를 하나 더 장착을 하신 후에 이렇게 연결하셔야지 사용 가능한 거고, 자, 이렇게 케이블 분리가 가능한 이런 제품들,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자, 로데 제품들은 이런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자, SC7 케이블을 기존의 케이블하고 1대1로 교체해서 쓰시면 바로 스마트폰용 마이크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